좀 뭐 드시고 계세요? 약간 귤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귤.
뭐라고요?
귤.
아.
자식이.
예, 죄송합니다.
지금 뭐라 하셨죠, 옹씨?
네?
지금 동생한테 뭐라 하신 거죠?
어? 사랑하는 동생아. 사랑한다.
자식, 자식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내 자식 같은 우리 관린이. 자식.
어?
내 자식.
귤을 몇 개 드시는 거예요?
에?
옹귤이에요, 옹귤?
귤! 귤! 어, 이 카메라는 옹, 옹케, 옹케이 원어원입니다. 옹케이. 옹케, 옹케이. 음.
예. 예.
아무 말이나 해봐.
안녕하세요.
음.
옹성우 씨 정말 잘생겼어요.
음. 어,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워너블 함께 인사 한번 부탁드려요. 아, 부끄러우신 거예요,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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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사랑합니다.
에이, 실격, 실격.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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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온캠을 몰래 들고 온 젠입니다. 예, 원래 온캠인데 성우 형이 또 엠씨를 보잖아요. 그래서 성우 형한테 이제 허락을 받고 대기실에서 조금 쉬려고 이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오늘 음악 중심 하는 날이어가지고 가겠습니다. Let's get it. 나나나나나나나나. 와우, 대박 사건. 엠씨 덱에서 옹성우, 아, 자랑스러운 저희 워너원의 어, 엠씨입니다. 야, 오, 멋있게 아주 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제 쉬- 쉬러 가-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네.
나가주세요.
죄송한데 한번 쉬고 가도 될까요?
그 밖에 여기 아, 못 보셨나요?
네.
그 옹성우 대기실이라고 써있.
아, 네. 봤습니다.
아,
아, 저 한번 좀 쉴 수 있을까요?
아 여기 와서요?
네, 한 번만 쉬게 해주시죠.
<laughs> 갑자기.
네. 아니, 그 위에 다들 많이 자고 있더라고요.
네, 네. 음.
그, 그리고 또 성우 형도 대기실에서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제가 한번 내려와 봤어요.
아, 네, 이제 봤습니까?
네.
돌아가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이렇게 잘 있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이렇게 열심히 엠씨 이렇게 하려고 준비하고 있고 외모를 단장하고 대본도 보고 그러고 있으니까 나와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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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세요.
네, 네, 화이팅!
화이팅! 옹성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네!
네. 진짜가요? <laughs>
무슨 캠이죠?
아, 이거 온캠이에요, 형.
온캠이에요?
네.
온캠인데 당신이 들고 있죠?
형 줄라고.
아하.
나는 그냥 싫어 왔어요.
아, 진짜?
응, 형 줄라고. 형 줄라고 왔죠. 나는 그냥 싫어 왔어. 야, 이게, 형 대박이다, 근데 진짜.
진짜 싫어. 진짜 싫, 진짜 싫어서?
어, 대박이다, 근데.
<laughs> 왜 남의 되기 싫어?
너무 커. 어, 세면대도 있어. 대박.
<laughs> 네, 지금 뭐 계세요?
형 좀 누워있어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지금 굉장히 뭐랄까.
역시 옹성우 클래스.
아.
형, 형, 저 들어가셔도 돼요, 방?
방?
비밀의 방. 대박.
넓고 쾌적하죠.
비밀의 방도 있어.
비밀방 들어가세요.
대박.
빨리 좀 들어가실래요?
최고.
빨리 가세요 좀.
옹성우 최고.
가시라고요.
최고.
<laughs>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최고.
너 나 따라하는 건가?
원하는 메인 엠씨.
음, 이렇게.
와, 와, 최고.
최고. 최고. 재환이, 야, 남의 대기실와서 이렇게.
최고.
<laughs> 야, 최고. 재환이 최고.
형, 감사합니다. 정말 좋아요. 형이 이렇게 음악중심 엠씨로서 대기실을 갖고 있다는 게 너무 기뻐서 그래서 좋습니다. 최고.
최고.
<laughs> 그래서 좋은 거예요. 최고.
최고. 자, 재환군 들어가실게요.
안녕히 계세요.
네.
<clears throat> 안녕 온캠. 안녕 온캠.
안녕.
안녕.
잘 쉬세요. 예. 온캠입니다. 따단! 음중 엠씨를 한 이후로 처음 제가 어, 온캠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
형, 죄송한데 혹시 베개 없어요?
재환군.
네.
재환군. 재환군.
네.
적당히 하세요. <laughs> 베개, 베개는 집에 가서 찾고.
감사합니다.
여기 대기실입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 주무세요.
온캠 화이팅! 네.
지금 거의 두 달째 엠씨를 하고 있는데, 어, 처음 했던 그 느낌은, 어, 너무 많이 긴장을 해가지고 그게 안 되더라고요. 프롬, 프롬프터가 이렇게 앞에 있고 제가 이렇게 보면서 해야 되는데 이 내 기억력을 믿지 못해서 자꾸 프롬프터를 향해서 봐야 되는데 그 프롬프터를 보는 것조차도 화면을 봐야 된다라는 그 이 생각과 화면을 봐야 되는데 프롬프터를 또 봐야 되고 그 화, 화면을 보자니 프롬프터가 안 보여서 이 제대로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이게 안 되다 보니까 멀티가 안 되다 보니까 너무 긴장해가지고 제가 막, 막 말도 절고 게다가, 게다가 마지막에 수상소감도 멋있게 하셨으니까 제가 멋있게 마무리를 했어야 되는데 제가 거기서 버벅거렸어요. 그래서 너무 아쉬워가지고 어, 다음 회부터는 잘하자 잘하자 해서 열심히 좀, 어, 좀 자연스럽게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어떤가요? 좀 괜찮아지고 있나요? 우선은 굉장히 저는 뿌듯한 게 하나 있어요. 어, 뭐냐면은 저는 원래 발음이 굉장히 안 좋았었어요. 원래 말을 할 때 웅얼웅얼거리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핸드폰을 가지고 막 제가 말하는 걸 녹음해 가면서 아, 내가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체크하고 그거를 이제 고치려고 노력하고 그렇게 했었는데, 어, 엠씨라는 자리를 이제, 어, 세워주신 것도, 어, 그만큼 어느 정도는 제가 <laughs> 좀 뭐가 이렇게 시끄럽지 저는? <laughs> 저기 재환군?
네?
지금, 지금 좋은 얘기하고 있는데 너무 시끄러워요.
네. 네?
지금 뭐 이렇게 덜컥 뭐 부셨나요, 지금?
아니, 저 지금 잠자리가 바닥에 너무 차가지고 좀 그 상이 좀 있길래 상을 좀 옮기고 있어요.
예. <laughs> 아, 잠자리가 찼어요?
그, 저 죄송한데요.
예.
형, 이거 형 거예요?
뭐, 뭘요?
네.
제 잠, 잠바요? 네, 제 거예요.
이거 써도 돼요?
뭐 어떻게 쓰게요?
바닥에 깔고 자요.
<laughs> 재환군.
네. 죄송합니다.
<laughs> 저것은 저희 팬들이 선물해준 저희 소중한 소, 보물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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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거를 바닥에 깔고 주무시겠다?
아, 아 몰랐습니다.
이야, 큰일 날, 큰일 날 소리를 하시네.
그 빠르게 옮겨도 될까요?
네?
빠르게 배, 배치 좀 빠르게 하세요.
네, 빨리 들어가세요. 네네네네. 들어, 네.
감사합니다. 저 한, 한 일 분만 주시면 빠르게 옮겨서 잠.
네, 그 좀, 그 좀만 조용히 해주세요. 그리고 좀 이렇게, 지금 막 안에 덜, 네, 덜컹, 일 분 후에요?
알겠습니다. 일 분 후에 바로 조용하겠습니다. 일 분만 주시면 바로 재배치 해야 되거든요.
<laughs> 뭘 좀. <laughs> 네.
배치를 좀 해야 돼요. 잠자, 바닥에 차가지고요. 저 등이 아파요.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파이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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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최고!
예. <laughs> 네. <laughs> 어디까지 얘기했죠? 맞아요. 어, 그래서 이제, 아, 나도 어느 정도는 조금이라도 성장을 했구나라는 그 마음 때문에 굉장히 뿌듯했어요. 처음에 엠씨가 이렇게 되었을 때 너무 기뻤고, 그리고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굉장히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아, 내가 이렇게, 아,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건가라는 생각 때문에. 아, 못하겠어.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형, 진짜 죄송해요. 아니, 나, 나, 나 지금 넘어질 뻔했어.
나, 나 못하겠어.
나 지금 떨어질 뻔했어. 떨어질 뻔했어, 진짜. 그 상 해놨는데 상에서 떨어질 뻔했어. 죄송합니다. 진짜 조용할게요.
<laughs> 진짜.
진짜 조용할게요. 이번, 이번 나 진짜 내가 만약에 소리 내잖아? 소리 내면은 어떡할래요?
나가세요.
소리 내면 진짜, 진짜 나갈게요. 진짜로 내가 지금 지금 영 점 오 데시벨 안 넘어갈게요, 진짜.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진짜로 화이팅!
네. 네! 이렇게 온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이렇게, 어, 옹성우의 엠씨, 음악중심 엠씨 대기실이었고요. 제가 또 이제 좀 있으면 또 이제 엠씨를 하러 가거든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 저의 더 발전하는 모습, 더 여유 있고 더 재치 있고 더 센스 있는 그런 옹성우가 되는 그 모습을 많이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질러줘. 네. 네, 지금 못 올리죠. 왜냐면 이거 자켓 그거니까. 저번에도 기다렸어요. 그 뮤비날 사진 하나 찍고서는 뮤비날 찍었던 거를 공개될 때까지 한참 기다렸죠. 그걸 한 몇 주 기다려, 한 달 기다렸나? 이 주, 아, 이 주, 이 주, 삼 주 기다렸을 거예요. 어, 이것도 지금 너무 잘 나왔는데 지금 당장 너무 올리고 싶지만 지금은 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아마 좀 이렇게 또 한, 한두 달, 한두, 한 달이 좀 지난 후에 앨범이 나오고 그때 올릴 때는 더 좋은 사진들을 많이 찍어놔서 아마 대기 순서가 좀 밀려 있을 거예요, 이 사진. 그래서 아직도 공개되지 않은 저의 프사가 많으니까 오늘분들 많이 기대해 주세요. 이 나오는 것들이 A컷들을 이제 프사로 해놓으면은 사진첩에 즐겨찾기 기능 있잖아요. 하트 해놓으면은 좀 그 중에서 베스트로 뽑아놓은 거. 이제 A컷이 하트예요. 그 A컷들이 한, 한 컨셉당 한 열 장 정도씩 있고요. A컷들이. 그리고 이제 B컷들도 이제 여러 가지 있는데 이제 대기 순서가 이제 밀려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중에 대방출 할 거니까 좀만 기대, 기다려주세요.